안녕하세요, 영탁입니다. 저의 TAKSSTUDIO에 방문한 것을 환영합니다. 제 인스타그램과 티저 포스터를 통해서 많이들 보셨을 그림일 텐데요. <laughs> 아직 날씨가 쌀쌀해서 추웠을 내 사람들을 위해 이월 봄의 시작과 함께 따뜻한 선물을 드리고 싶어 꽃과 함께 찾아왔습니다. 영탁이와 함께 TAKSSTUDIO에서 다양한 추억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. 사랑합니다. 해야 할 것들과 하고 싶은 것들, 그리고 말해 뭐해 내 사람들. 제 머릿속엔 단 하나만을 빼고 모두 뒤죽박죽인데요. 여기서 퀴즈! 저의 뇌 구조 속 유일한 버팀목이자 사랑인 이 키워드는 과연 무엇일까요? 찾으신 분들은 함께 공유해 보아요. 언젠가 모두 만나게 됩니다. Someday we will all meet. 이 주제를 담아서 만들어 보았습니다. 무대 위에서는 화려하게, 요란스럽게, 옷은 심플하게. 전 이렇게 가슴 중앙에 포인트 있는 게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여러분들은 어떠한 스타일의 의상을 선호하시는가요? 같이 얘기해 볼까요? 짜잔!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저만의 아이들을 만들어 보았는데요. 두 가지, 세 가지의 색상들이 다채롭게 섞여 새로운 결들을 만들어 나가는 것처럼 저 영탁이도 여러분들께 뮤지션이자 배우이자 아티스트의 모습으로 다양하고 멋있는 모습들을 보여드리고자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. 앞으로 저의 이천이십삼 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. 안녕.